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요, 더블 쿠션, 키스가 잘 나는 배치가 있습니다. 저는 예전에는 키스가 나기가 힘든데 더블이 일적구랑 수구가 겹치는 부분이 한 군데밖에 없는데 이 키스가 나는 거는 재수야. 재수가 없어서 키스가 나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키스가 잘 나는 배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키스가 잘 나는 배치가 뭔지를 알아야 우리가 조심해서 칠 수가 있겠죠. 어, 이거 키스 있는 배치네? 키스 빼야겠다. 이렇게 접근할 수가 있겠죠. 칠판으로 가서 키스가 언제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빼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칠판으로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니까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칠판으로 가시죠. 자, 칠판으로 왔습니다. 오늘 더블 쿠션, 그것도 일, 이적구가 일직선상에 있을 때 공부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일직선상에 있을 때 어떻게 해결하는지부터 알아야. 아니, 내가 더블 쿠션을 칠 줄 모르는데 키스는 어떻게 뺍니까? 그쵸? 그러니까 일직선상에 있을 때 영상을 디테일하게 다룬 영상이 있어요. 그 영상이 있으니까 오늘은 간략하게만 어, 진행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적구와 이적구가 거의 일직선상에 있죠. 그 상태에서 이 수구와 일적구의 기울기가 중요한데, 자, 두 칸, 서부터 세 칸, 여기 안에 수구가 있다. 그러면 우리가 당점을요, 열두 시 쓰리 팁을 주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일적구의 두께를 어떻게 설정하냐면 이렇게 가는 두께를 설정하는 겁니다. 그러면 수구가 어떻게 맞아야 되냐면 이렇게 맞아야 돼요. 수구가 이렇게 가서 일적구와 수구의 중심을 이었을 때 장쿠션과 평행하면 일적구가 장쿠션과 평행하게 갑니다. 이해하셨죠? 이렇게 치면 이론적으로 수구가 어, 이쪽으로 가겠죠. 근데 우리가 만약에 세게 쳤어. 살짝 뒤로 갈 수도 있겠죠. 그 상태에서 여기 쿠션, 고무, 고무의 반발력으로 싹 떨어졌다가 음, 지우개도 떨어졌어요. 원, 투, 쓰리 해서 득점을 하는 건데 이렇게 해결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키스가 나는 구역이 있단 말입니다. 키스가 나는 배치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 배치를 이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배치를 보고서 눈으로 보고 판단을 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뒤돌려치기 키스 같은 경우에는 키스가 하도 많이 나다 보니까 경험적으로 딱 엎드려 보면은 아씨 키스 나겠는데? 이런 경우가 많은데, 우리가 더블 쿠션을 키스를 많이 안 내다 보니까 키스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대표적인 키스가 잘 나는 배치가 이런 배치입니다. 이런 배치예요. 일적구와 이적구가 일직선상에 있는데 일적구의 위치를 보니까 두 번째 칸 선상에 있어요. 그리고 수구의 기울기 역시 수구의 기울기 역시 두 칸이란 말이에요. 이때 키스가 잘 납니다. 일적구 두 칸, 수구의 기울기 두 칸. 이러면 키스가 잘 난다. 이렇게 외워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두 번째 경우는 자, 공통점이 있어요. 요렇게 돼 있을 때 키스가 잘 납니다. 요렇게가 뭐냐면 어, 일적구의 위치가 세 번째 칸이죠. 수구의 기울기 또한 세 번째 칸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기울기를 재야 되죠. 한 칸, 두 칸, 세 칸. 세 칸. 요렇게 돼 있으면 키스가 잘 나요. 어디서 키스가 나냐면, 자, 수구가 일적구를 요렇게 때리겠죠. 아까 설명드린 대로 때렸어요. 그러면 일적구는 여기로 갑니다. 그리고 수구는 밑으로 내려가죠. 그리고 다시 올라올 때 여기서 키스가 나버리는 겁니다. 두 칸 두 칸일 때도 똑같아요. 자, 요렇게 있을 때 수구가 일적구를 딱 때렸어요. 어, 두께 제대로 맞았네. 이건 득점이다 싶을 때 얘가 갔을 때 내려오고요. 올라올 때 이렇게 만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키스가 너무 잘 나요. 저는 이게 재수가 안 좋아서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이 딱 이 배치일 때 키스가 너무너무 잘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키스를 빼기 위해서 제가 어떤 짓을 했냐면요. 재수가 엄청 좋잖아요. 재수가 좋으면 이 키스가 가까스로 빠져요. 여기서 키스가 날 것 같은데 가까스로 빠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가까스로 빠지는 것들의 공통점을 찾아냈습니다. 엄청난 노력 아닙니까? 이 키스가 어떻게 가까스로 빠지냐면요. 자, 두 칸 두 칸일 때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두 칸 두 칸일 때 어떻게 가까스로 빠지냐면요. 자, 얘가 이렇게 맞았을 거 아니에요? 갔을 거 아니에요? 얘 왔잖아요? 여기서 자, 여기까지 왔어요. 서로. 여기까지 왔을 때 두 칸 두 칸일 때는요. 얘가 먼저 나가고 수구가 가까스로 느리게 왔을 때 그때 키스가 빠집니다. 공통점이에요. 자, 세 번째 칸에서 세 칸 세 칸일 때 쳤을 때, 자, 얘가 왔잖아요. 갔잖아요. 왔잖아요. 자, 여기까지 오고 여기까지 왔어요. 이때 어떻게 해야지 키스가 빠지냐면요. 내 공이 먼저 요렇게 내 공이 먼저 지나가고 일적구가 지나간다는 공통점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세 칸 세 칸일 때는 수구가 좀 빨라야 되고요. 두 칸 두 칸일 때는 일적구가 조금 빨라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의식하지 않고 재수 좋게 키스를 뺀 경우잖아요. 진짜 노리고서 키스를 빼려면 이 상황, 자, 세 칸 세 칸일 때 수구가 더 빨리 빠져나간다. 두 칸 두 칸일 때 일적구가 더 빨리 빠져나간다 라는 점을 극대화시키면 우리가 키스를 보고서 일부러 뺄 수가 있겠죠. 자, 세 칸 세 칸일 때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돼 있으면 기울기 세 칸, 일적구 위치 세 칸이죠. 이때 우리가 어, 일적구와 수구의 속도차, 수구가 훨씬 빨리 가고 일적구가 훨씬 느리게 가는 어, 방법, 샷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미 관통샷이라고 들어보셨죠?
관통샷. 어, 빠른 스피드로 얘를 어, 관통하듯이 완전 지나가듯이 치는 샷인데, 그 샷의 요점 포인트는 뭐였냐면요, 오른손을 잡지 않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게 샷을 칠 때 하나, 둘, 셋 이렇게 잡는 게 아니고요. 잡는 순간 끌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분리를 최소화하고 일적구의 충격을 최소한으로 주기 위해서 하나, 둘, 셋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잡는 게 아니고 그냥 놔버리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샷을 쳐주면 일적구가 조금 더 느려지겠죠. 수구가 조금 더 빨라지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얘가 오기 전에 수구가 왔다 갈 수가 있어요. 이건 재수가 아니죠. 보고 친 거죠. 보고서 키스를 뺀 겁니다. 그래서 아, 요거를 오른손만 잡지 않았을 뿐인데 같은 방식으로 해결을 했는데도 키스가 빠지더라. 이것이 제가 발견한 세 칸 세 칸일 때 키스를 빼는 방법입니다. 아 근데 제가 관통을 하면 이적구가 바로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수구가 땅, 딱 이렇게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럴 때 살짝 역회전을 주실 수도 있고요. 살짝 당점을 내려주실 수도 있는 겁니다. 우리가 열두 시 쓰리 팁을 쳤었잖아요. 관통샷해서 바로 맞을까봐 불안하면 한 팁을 내려주셔도 되고요. 역회전을 살짝 주셔도 됩니다. 둘 다 키스가 빠져요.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두 칸 두 칸이 기울기 두 칸, 일적구 두 칸에 있습니다. 그럼 이때 어떻게 키스를 빼냐면요. 이 공은 내가 느리잖아요. 내가 느리게 빼야 되잖아요. 일적구를 빨리 내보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일적구가 얇게 맞을수록 일적구가 느리게 가겠죠. 그러니까 진짜 두께를 살짝만 두껍게 가져가는 겁니다. 평소보다. 평소에 두께를 이렇게 가져갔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해결을 했잖아요. 그렇게 안 하고 두께를 어느 정도 바꿔주냐면요. 자, 요렇게 맞게끔 설정을 하는 겁니다. 갖다 대볼게요. 자, 요게 우리가 알고 있는 알맞는 두께죠. 자, 요렇게 갖다 대는 겁니다. 그래서 일적구가 요렇게 가겠죠. 자, 요렇게 맞으면 이렇게 가는데 요렇게 맞으면 이렇게 가겠죠. 그러면 요렇게 가겠죠. 그래서 요렇게 가게끔 만들어주면 키스가 빠집니다. 왜냐면 일적구가 더 빨라졌잖아요. 더 두꺼워졌으니까 더 빨라졌어요. 그러니까 어, 수구가 올라가기 전에 일적구가 빠져나가고 그 다음에 수구가 올라갑니다. 요거 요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 더 두꺼워요. 그러면 일적구가 어, 요렇게 맞겠죠. 그러면 키스죠. 안 돼, 안 돼. 이 두께 안 됩니다. 내가 조금 더 두껍게 맞았어요. 그러면은 자, 키스가 요렇게 빠지겠죠. 내 공이 횡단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찾아야 될 두께는 요 두께 키스 자, 요 두께. 요렇게 가서 요렇게, 요렇게 빠지는 두께. 요렇게 빠지는 두께로 횡단샷을 쳐주면 득점이 됩니다. 일적구가 먼저 빠져나가고 수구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요렇게 이해해 주시면 오늘 레슨이 끝나는 겁니다. 아, 여러분들 요즘 댓글에 아, 요새 왜 이렇게 고급 레슨을 하십니까? 어? 하점자들이 구독자의 대부분인데 왜 이렇게 고급 레슨을 하십니까? 어려운 레슨을 하십니까? 하시는데 가끔 이렇게 열 번 중에 한 번 정도 어, 고점자들을 위한 레슨을 해야 고점자들도 떠나가지 아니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더블 쿠션, 단순한 해결법이 아닌 해결법 플러스 키스를 빼기 위한 레슨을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그러면 시타 영상 보면은 조금 더 확실해지겠죠. 아, 이런 모양으로 키스가 빠지는구나. 아, 이런 식으로 쳐야지 되는구나. 시타 영상 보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타 영상 보시죠. 자, 여러분들 시타 영상 보니까 어떤가요? 나름 괜찮은 접근 방법이죠. 제가 이거를 뭐 누구한테 배운 건 아니고요. 진짜로 아, 어떻게 쳐야지 재수로라도 키스가 빠질까 계속 쳐봤습니다. 계속 쳐보니까 어, 세 칸일 때는 내공이 조금 빨라야 되는구나, 두 칸일 때는 내공이 조금 느려야 되는구나 를 알게 돼서 어, 이런 접근 방법을 알게 됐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아, 이 배치 진짜 키스 못 빼겠는데 싶을 때 이 방법을 한번 시도해 보시고요. 당구장에 가셔서 꼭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Reprocessed, perfectly horizontal Italian slate. Seamless rails that solely consist of over six-year-old dry woods. Heating system provides consistent temperature anywhere. More than perfect, Cvistus.